네. 네. 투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선관위 결정에 따라서 후보자별 득표수는 공개하지 않습니다. 당규 제4호 당직 선출 규정 제68조에 의거해서 기호 1번 김병기 후보가 과반수 이상 득표하여 제22대 국회 더불어민주당 2기 원내대표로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예, 당선자 수락연설에 앞서 꽃다발 증정식이 있겠습니다. 오늘 당선되신 김병기 신임 원내대표님, 함께 수고해 주신 서영교 후보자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선거관리위원장님께서는 신임 김병기 원내대표님과 서영교 후보자님께 꽃다발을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의원님들께서는 뜨거운 박수로 함께 해 주시기 바랍니다. 포토타임을 잠시 갖겠는데요. 그 두 분 후보자, 신임 원내대표님과 후보자님, 선거관리위원장님께서 의원님들을 향해 한번 인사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뒤로 돌아서 카메라를 향해서 한번 더 인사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포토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들 큰 박수로 함께 해주시고요. 예, 뒤로 도셔서 카메라를 향해서 한 번만 더 포즈를 취해주시기 바랍니다. 뒤로 돌아주시면 예, 풀단 카메라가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동안 수고 많이 해주신 우리 박찬대 원내대표님께서도 신임 원내대표께 꽃다발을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 번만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포토타임을 위해서 다시 한번 자리를 해주시고요. 예, 뒤로 돌아서 풀단 카메라 향해서 한 번만 더 포즈를 잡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이제 당선자의 수락연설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단상 등 장례 정리해 주시면 우리 신임 원내대표님 앞으로 모시고 수락연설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김병기 신임 원내대표의 당선자 수락연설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혹시 당선될까 해서 소감문을 가져왔습니다. 부족한 저를 원내대표로 선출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경쟁을 함께해 주신 서영교 후보님께 수고하셨다는 말씀 드립니다. 서영교 후보님께서 경선 기간에 해주신 좋은 말씀, 그리고 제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제안들까지 모두 받아 안아서 압도적 과반 집권 여당의 첫 원내대표로서 부끄럽지 않게 임무를 수행하겠습니다. 오늘 당원 동지들과 선배 동료 의원님들께서 저를 선출한 것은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위한 교두보가 되어달라는 뜻일 것입니다. 당원 동지들과 동료 의원들의 뜻을 잘 받들겠습니다. 내란 종식, 헌정질서 회복, 권력기관 개혁을 하나의 트랙으로, 민생회복과 경제성장을 또 하나의 트랙으로, 국민통합과 대한민국 재건을 또 다른 트랙으로 500만 당원, 167명의 선배, 동료, 의원님들과 함께 최선을 다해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뒷받침하고 대한민국 재건에 저의 모든 것을 바치겠습니다. 아울러 국민을 대표하여 의정활동을 하는 의원님들 개개인의 성장을 힘껏 돕겠다는 약속도 꼭 지키겠습니다. 광장의 뜻을 이어받아 개혁을 완수하고 민생회복, 경제성장, 국민통합의 기틀을 마련하겠습니다. 많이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십시오. 늘 상의드리고 경청하면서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신임 원내대표님, 언론 쪽에서 요청이 있었는데 지금 단독 그 샷이 없어서 꽃다발 들고 한 번만 앞에서 포즈 취해주시면, 예. 꽃다발 하나 전달 받아주시고요. 단상 앞에서 포즈 한 번만 좀 짧게 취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럴까요? 예. 네. 의원님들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단상 앞으로 좀 다시 정리해 주시고요. 예. 단상 앞으로 좀 다시 준비해 주십시오. 예, 뒤로 돌아서 한 번만 더 포즈 취해 주시랍니다. 예.